유교약사생불님에게 질문 제구 호를 드립니다. 속기혈지가 없으면 흉지인가요? 전두환 대통령 선영에 대해서 질문 드립니다. 속기혈지라는 말을 들으면 얼핏 명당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저도 처음에 저 용어를 듣고 이해를 못하여 당황했습니다. 속기혈지라는 말은 유교 약사 생불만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경남 산청 방면에 정기답산을 가려고 계획되어 있었는데 금요일 저녁에 아산에 산다는 어떤 분이 전화로 속기혈지를 아는가라고 묻기에 모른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대단히 뭐 많은 것을 아는 양 하기에 나를 시험해 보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화로 이해를 못하겠으니 설명하고 싶으면 일요일 산청군에서 답산을 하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설명하라고 했습니다. 참석했는데 설명을 들어보니 속기처입니다. 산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가다 보면 잘나간 곳이 있습니다. 즉 막대풍선 중간에 실로 묶으면 잘록한 것과 같습니다. 비가 오면 산 위에서 아래로 빗물이 몰려 내려오는데 이곳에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으니 묘지 안에 물이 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이 차지 않으면 명당이라는 것은 풍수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양지명당, 잔디명당, 교통명당, 전망명당, 토색명당 등등 이런 것들은 무당이나 일반인들이 하는 말입니다. 풍수들의 명당은 발복에 있습니다. 유교야사 생불은 육백팔십구 강에서 박문수 묘지는 이끼가 끼는 대흉당이라고 했는데 십 분 삼십육 초에서 십일 분 이십팔 초 사이 명당을 찾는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 육 호에 속기혈진을 보라, 없으면 흉지다라고 했습니다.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이 묘자리에는 속기혈지가 없는데 명당이라고 할 수 있나요?
명당을 찾을 때 가장 뭘부터 찾으라고 그랬죠? 가장 기본이 물을 먼저 찾아라. 강이 도는지 안 도는지를 찾아라. 그 다음에 찾는 게 도로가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를 찾아라.
그 다음에 바람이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를 찾아라. 그 자리에서 혈이 있는지 안, 없는지를 찾아라. 혈이 일대서부터 대대손손 내려가는 혈이냐 아니면 내가 끝나는 혈이냐를 먼저 찾으라고 그랬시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기 묘자리는 여기서 봐도 속기혈지가 없이요. 보면 이쪽으로요. 여기 보면 속기혈지가 없이요. 속기혈지가 없다는 것은 곧 물이 많다는 뜻이요. 물을 못 막아준다는 얘기요. 산에 흐르는 수맥을 차단을 못하고 건수를 차단을 못한다는 뜻이요. 건수가 많으면 때가 많이 죽고 이
자, 그러면 전두환 대통령 선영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전두환 대통령 증조모와 조모묘 얘기입니다. 여기 이곳이 증조모고 여기가 증, 어, 조, 조모입니다. 증조모, 조모입니다. 여기도 산비탈입니다. 이 등고선 한번 보세요. 예, 등고선이. 자, 여기는 부모묘인데 여기도 등고선 보세요. 이렇게 있죠. 예. 여기도 속기혈지 없습니다. 속기혈지가 없으면 흉지라 그랬는데 대통령이 돼서요. 속기혈지가 없으면 흉지인가라고 박정희 대통령 선영에 대해서 질문 제오 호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질문했는데 답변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전두환 대통령도 속기혈지가 없는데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유교여사 생불은 속기혈지가 없으면 흉지라고 어사 박문수 묘에서 설명했습니다. 속기혈지가 없는 흉지의 조상묘를 가진 박정희 전두환은 어찌 대통령이 되었는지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풍수도 아닌 자가 풍수들을 욕하는데 당신의 정체는 뭔가요? 무당인가요? 장의사인가요?